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독서 수요예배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의 거룩한 부름 앞에 이 시간 함께 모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거룩한 독서 되게 하시고 은혜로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옵고 그 말씀이 성령의 양검같이 우리를 치유하고 우리를 쪼개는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로 함께 하시고 모든 순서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칠십일 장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뵈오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이제 자리를 정돈하시고 오늘 읽을 성경 본문을 찾아서 펼쳐둡니다. 거룩한 독서에 들어가기 전에 숨을 천천히 고르며 마음을 정돈하겠습니다. 분주한 마음을 가라앉히고 천천히 숨쉬고 천천히 내뱉는 연습을 해봅시다.
숨이라는 것은 저절로 쉬어지고 저절로 내뱉, 내뱉어지는 것이지만 이 시간은 그 숨 쉬는 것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정제하고 정돈하고 스스로 고르며 마음을 정돈하겠습니다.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마시고 아주 천천히 내뱉는 연습합시다. 오직 숨 쉬는 데만 집중하면서 우리 마음의 어지러운 모든 것, 우리 머릿속에 복잡한 모든 것을 내려놓겠습니다. 준비가 되시는 대로 첫 번째 단계, 거룩한 독서 첫 번째 단계로 들어가겠습니다. 거룩한 독서 첫 번째 단계는 읽기 시간입니다. 읽기 기도입니다. 성경 말씀을 찬찬히 정독하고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을 찾으셔서 천천히 정독하고 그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시는 대로 저와 여러분이 함께 두 번 읽고 각자 따로 읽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함께 소리 맞추어 두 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마-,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아멘.
한 번 더 천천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이 말씀을 각자 여러 번 읽으면서 말씀의 내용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눈으로 읽지 마시고 가능하면 소리 내는 게 더 좋겠습니다. 물론 형편이 될 수 없는 분들은 눈으로만 듣고 또는 이 예배에 읽는 소리를 그냥 들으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직접 보시는 분들은 성경 말씀을 있는 그대로 읽도록 하셔야 합니다. 있, 있는 그대로 읽는다는 것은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읽는 게 아닙니다. 아, 이건 이런 얘기겠다. 저건 제, 저런 얘기겠다. 우리 속에 수많은 경험이 성경의 경험과 다르기 때문에, 내가 한 경험과 예수님이 하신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읽지 않고 내 생각대로 그냥 읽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어린아이가 글을 배우듯이 있는 그대로 또박또박 읽으시면 그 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내 생각을 뛰어넘고 내 경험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신비롭게 들릴 수 있습니다. 찬양 들으시면서 두어 번 천천히 읽으시기 바랍니다. 다 읽으시면 묵상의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읽겠습니다.
이제 묵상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을 읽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곰곰이 되새겨보는 묵상의 시간입니다. 읽은 말씀을 펼쳐두고 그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묵상하면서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고 내가 해야 될 기도의 제목을 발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있는 그대로 묵상하십시오. 내 생각을 집어넣고 묵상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냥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어렵다, 이해가 잘 안 된다, 왜 이런 말씀이 있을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그냥 놔두십시오. 이해가 안 되면 이해 안 되는 대로 그냥 읽으십시오. 그것도 묵상입니다. 꼭 뭐를 깨닫는 것이 묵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는 것이지 내가, 내가 뭔가를 깨달아서 새롭게 알아서 도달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천천히 마음을 내려놓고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천천히 천천히 이 말씀이 머리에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놀랍게도 내 생각과 다르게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 과정을 묵상이라고 합니다. 천천히 묵상하시고 여러분의 묵상이 끝나면 저의 묵상을 여러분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천천히 보시면서 집중하십시오. 받아들이도록 애를 쓰십시오. 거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찬양을 들으시면서 편안하게 묵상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묵상이 마쳐지면 저의 묵상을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거룩한 독서 수요예배 시간은 편안하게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공부하는 시간도 아니고 뭔가 열심히 하는 시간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주시는 휴식을 누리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제 저의 묵상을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책망하시는 말씀입니다. 그 고을들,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 말씀과 이적을 많이, 가장 많이 받은 아주 특권 있는 고을들이죠. 그런데 그나, 그 두 고을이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이 고을들이 회개하지 않은 것을 어떻게 설명하시냐면요. 만약에 내가 너희, 너희들한테 한 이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했다면 소돔이 오늘까지 있었을 거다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엄청난 권능을 행하신 거고, 그 타락한 소돔도 이 정도 권능을 받았으면 아마 회개하고 오늘까지 있었을 거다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가장 많이 하나님의 권능을 받은 고을들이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권능의 목적이 오늘 나오는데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권능을 베푸시는 것, 말씀을 주시기도 하시고 병을 치료하시기도 하시고 은혜를 주시기도 하시고 수많은 권능을 베푸시거든요. 그 목표가 오늘 나와요. 그 목적이. 예수님이 권능을 행하신 이유는 은혜 받으라고 하신 게 아니에요. 권능을 행하신 이유는 단순히 아픈 거 치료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그 권능의 근본적인 목적이 있어요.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은혜 주시고 치료 주시는 그 이유는 그냥 그거 받고 가만히 있으라는 게 아니라 회개하라는 거예요. 권능을 많이 행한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셔서 주님이 책망하고 계세요. 진정한 믿음은 회개입니다. 우리는 회개를 마치 기독교 입문의 아주 첫 단계에 지나지 않는 줄 알아요.
회개하고 하나님 믿고 한 번으로 끝나는 줄 알아요. 그런데 권능을 행하신 계속적인 이유는 우리 인생을 계속 회개시키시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한 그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크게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권능의 목적은 회개입니다. 근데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주님이 화가 나셨어요. 고라신과 벳새다인데요. 막 화를 내신데 이래요. 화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내, 너희에게 행한 이 권능 두로와 시돈, 아주 이스라엘이 싫어하는 땅이거든요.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다면 벌써 그들은 옷을 베옷을 입고, 우리 상복 같은 거죠. 옛날 상복. 베옷을 입고 재, 이 까맣게 불탄 재에 앉아서 회개했을 거다. 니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두로와 시돈, 아주 사람 취급도 안 하는 저 사람들도 너희들이 받은 은혜만큼 은혜 받았으면 벌써 회개했을 것이다. 슬픈 얘기입니다. 정말 슬픈 얘기입니다. 은혜만 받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은혜만 받고 그냥 은혜 안에 머무르고 그것만 즐기는 우리의 모습을 주님이 한탄하시는 거예요. 한국교회 모습이 그렇고 저의 모습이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은혜를 누리기만 해요. 아, 좋다. 하나님 정말 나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 이런 능력도 행하셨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러면서 회개치 않아요. 뭐냐면 돌이키지 않아요. 바꾸지 않아요. 이게 좋다. 이대로가 좋다. 계속 이대로 가자. 계속 이대로 살자. 이러니 주님이 화가 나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주님이 화내시는 장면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여지세요? 우리가 화내는 주님을, 아, 이렇게까지 화를 내셔. 주님이 좀 이렇게 마음이 너그럽지 못하신가? 아, 주님이 이렇게 화내는 장면이 성경에 자꾸 나오지? 이거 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까요? 아, 왜 주님은 벌컥 화를 내시는 거야? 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까요? 우리는 그런 걸 나쁘게 평가하는 문화 속에 있어요. 우리는 화나면, 화내면 상처받아요. 그게 우리 문화예요. 우상이죠. 그냥 화났으면서도 화 안 난 척 하는 게 인격인 줄 알아요. 화를 표현하는 것은 아주 덜 큰 사람처럼 느껴져요. 그러니까 소통도 안 되고 화는 화대로 속에 가두고 있죠. 그래서 한국 사람은 화병이 있대요. 화병. 영어로도 화병이래요. 근데 주님은 자주 화를 내세요. 화내는 게 뭐죠? 표현이에요. 그냥 화풀이가 아니라 내가 이만큼 지금 너 때문에 가슴이 아파 라고 하는 표현하고 계신 거예요. 무슨 로봇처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이러지 말자, 이렇게 하는 건 화내는 게 아니죠. 이렇게 하는 건 바른 교육이 아니에요.
너의 행동으로 내가 너무 가슴이 아파. 너의 행동으로 내가 너무 화가 났어. 이걸 전달하는 게 진정한 대화죠. 마치 법원에서 무슨 영장 보내주지. 이러이러한 사실에 의하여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이런 것은 소통이 아니에요. 일방적인 명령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주님은 소통하고 계신 거예요. 화를 막 내신 거예요. 회개하지 않는 고을들, 고라신하고 벳새다를 향하여 화를 내시는 것은 주님의 사랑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죠. 설교 시간에 막 이렇게 책망하는 얘기하면 은혜롭지 않다 그래요. 아유, 교회까지 와서 이런 말 들어야 되나. 그래서 자꾸 교회들이 그런 말 안 하게 돼요. 그런 말 안 하게 되면 사람들이 좋아서 많이 온대요. 부드러운 말만 들으니까요. 근데 그런 말 안 들으면요, 우리 속에 화병이 생기고요, 썩어요. 주님도 화를 내셨잖아요. 이게 성숙한 믿음이라고 믿습니다. 주님의 화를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아, 주님이 이렇게 화가 날 정도로 내가 회개에 약하구나. 주님 화나게 해서 죄송해요. 제가 회개할게요. 제가 그냥 은혜만 받고 가만히 앉아있지 않을게요. 은혜 받는 대로, 능력 받는 대로, 권능 받는 대로 회개할게요. 라고 한다면 주님의 화가 풀어질 거예요. 그리고 더 큰 복을 주시겠죠. 아이가 부모님께 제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잘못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이런 짓을 했네요. 용서해 주세요 하면 어때요? 다시 그러지 마! 이렇게 끝난가요? 아니죠. 끌어안고 이뻐해주고 주지 않을 것도 더 주고 막 그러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앞으로 잘하면 돼 하면서 그냥 맛있는 것도 사주고 돈도 주고 막 그러잖아요. 주님이 그러실 거란 말이에요. 오늘 말씀은 자칫 잘못하면 오해할 수 있는 말씀이 있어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아, 주님의 권능을 받는 이유는 회개해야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묵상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묵상하셨나요? 조금 더 묵상 시간을 여유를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주님의 화내시는 장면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의 은혜만 입고 가만히 있는 우리 자신이 회개합니다. 하나님, 좋다 좋다 가만히 있음으로 썩어버리는 모습을 합니다. 우리는 인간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아무리 좋은 제도도, 아무리 좋은 사람도 좋다 좋다만 하면 결국 다 썩는 것을 역사로 보았고 우리 현실 속에서 너무 자주 경험하고 내 인생 속에서 확인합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또 은혜 주셨고 말씀 주시면서 이 권능 주는 거, 이 은혜 주는 거 너희 회개를 통하여 좀 더 거룩하여지라 하는 말씀인 줄 압니다. 회개하지 못했던 우리가 회개하게 하시고 회개에 익숙하지 않은 우리가 회개하여서 주님과 함께 더 큰 축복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아픈 말씀이 우리에게 달게 들려줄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것이 선포되어도 조금도 상처받지 않는 우리의 넉넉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화난 모습에 회개합니다. 주님은 이렇게 마음이 아픈데 우린 그저 좋다 좋다 이러고만 있었으니 회개합니다. 주님의 아픔에 동참하여 주님의 속상함에 동참하여 우리도 회개하고 우리의 삶이 더 거룩하게 성숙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거룩한 독서 마무리 단계입니다. 말씀에 깊이 잠기심으로 잠시 오늘의 모든 과정을 묵상하겠습니다. 처음 호흡으로 시작했던 것처럼 다시 호흡하겠습니다. 오늘의 과정을 되돌아보시면서 숨을 천천히 마시고 천천히 내뱉으며 바라봄의 단계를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며 오늘의 모든 과정을 잠시 바라보겠습니다.
이제 주기도문으로 거룩한 독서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